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아띠입니다. 어, 지금 음, 사월 초인데 음, 벚꽃이 다 져버렸어요. <laughs> 봄이 좀 일찍 찾아온 것 같네요. 음, 근데 저는 그동안 좀 꽃이 피고 진지도 모를 정도로 어, 좀 힘든 시간을 또 보냈습니다. 몇 주 전부터 어, 약간 불안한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어, 지금도 약간 좀, 음, 많이 좋아졌지만, 어, 증세가 있긴 한데, 어, 말, 제가 지금 말이 약간 두서없어도, 네, 이해해 주세요. 어, 처음에는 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? 뭐 갑자기 불안한 그런 증상이 있었어요. 그냥 뭐 특별한 이유는 없는 것 같고, 뭐 항상 사람들이 살면서 뭐 사는 데 있어서 뭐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잖아요. 뭐 그런 평소에 그런 것들이지만, 음, 평소에는 그냥 괜찮았던 것들도 엄청난 그 막연한 불안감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것들이 막 갑자기 딱, 어, 밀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, 어떤 느낌이냐면 왜 그 동물 다큐멘터리 보면 초원에 사슴 한 마리나 기린이 있고 막 주변에 그 맹수들이 우글우글대는 <laughs> 그런 상황 있죠. 막 불안해서 어쩔 줄을 모르는 그런 상황. 이제 제가 나를 잡아먹을 수도 있다. 어, 난 어떻게든지 도망쳐야 한다. 그런 생각들. 그리고 막, 음, 잠도 못 자고, 그러니까는 왜 그런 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기린인가? 기린이 잠을 십 분만 잔대요. 십 분에 한 번 깨고 십 분에 한 번 깨고 그런 식으로 잔대요. 불안해서. 왜냐면은 맹수들이 자기를 언제든지 잡아먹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잠깐 잠깐씩 잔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약간 그렇게, 어, 불면증이 엄청나게, 음, 심했었어요. 원래, 원래 불안, 원래 불면증이 있었는데 엄청나게 심해서 한 시간 자고 깨고 한 시간 자고 깨고 이거를 계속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한 시간 동안에도 계속 악몽을 꾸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구한테 막 누가 쫓아온다든가 누가 날 막 죽이러 온다든가 그런 식으로, 예를 들어서 뭐 학살 현장에 내가 있다던가 그런 엄청난 그런 진짜 충격적인 엄청난 그런 충격적인 그런 장면들이 막 꿈속에 나타나고, 그래서 잠을 거의 못 잤고, 그리고 어떤 느낌이냐면 왜 굉장히 큰 시험이나 중요한 시험이나 면접 가기 전에 그 느낌 아시죠? 막 떨리고 엄청 떨리고 불안하고 긴장되고, 그래가지고 화장실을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. 가도 가도 계속 가고 싶고, 음, 부-, 긴장되니까 몸이 계속 수축 이렇게 막 떨리고 수축되고, 그래서 정말 불안한 그런 생각들. 근데 이게 이런, 어, 느낌들이 올해만 그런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작년에 생각을 해보니까 작년에도 이런 증상이 있었던 거예요. 그때도 막 긴장되고, 어, 막 불안하고 그랬는데 이제 화장실도 계속 가고 싶고, 그래서 저는 그게 비뇨기과적인 그 질환인 줄 알고 비뇨기과를 계속 갔어요. 근데 비뇨기과를 가도 낫지를 않더라고요. 약을 먹어도. 어, 그런데 신기하게도 정신과 약을 먹으니까 바로 낫는 거예요. 그 증상이 바로 가라앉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이거는, 어, 내과적인 증상이 아니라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정신적인 그런 불안장애 증상이었던 거예요. 어, 그리고 그렇게, 어, 약을 먹고 정신과 약을 먹고 나아졌는데 좀 괜찮다가 올해, 올해 삼월 말부터 갑자기 이제 불안한 증상이 또 나타나기 시작했어요. 음, 막 심장이 쿵쾅쿵쾅 떨리기도 하고 땀도 나고, 그리고 막, 어, 약간 어떻게 할 줄을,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. 그러니까 불안해서 아무것도 못 하는 거예요. 일상생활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밥을 먹, 밥을 먹지도 못하고 씻지도 못하고, 당연히 집안일은 할 수가 없죠. 불안하니까. 불안하고, 어, 어쩔 줄을 모르니까 <laughs> 진짜. 그래갖고, 어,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웅크리고 진짜 무서워서 침대에 누워있는 일밖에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어, 지금도 땀이 나는데, 어, 식은땀이 나고. 어, 그래서 어, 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어, 내가 어, 심장이 이상한가? 아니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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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광에 문제가 있나? 그럴 수도 있겠지만 진짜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 불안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. 저도 이제 그걸 지금 깨달았는데, 어, 피검사 같은 것도 했는데 다 정상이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어, 내 머릿속의 문제구나. 그래서 약을 먹고 지금 조금씩 어, 호전이 되고 있어요. 어쨌든 그래서 원래 봄에는 좀 기분이 약간 어, 들떠 있잖아요. 여자들도 그렇고 사람들도 다 이렇게 예쁜 꽃도 보고. 음, 그런데 저는 그거를 전혀 느끼지 못했고, 음, 그냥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. 음, 그냥 제가 좀 그나마 그 사이사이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식물을 돌볼 때, 이제 식물을 이렇게 물을 주고, 어, 관리하는 거, 그 시간만은 그래도 마음이 어, 되게 안정되더라고요. 아무 생각이 없고. 그래서 음, 만약에 저처럼 이제 불안한 증상이 되게 어, 계속 있으신 분들은 자기가 어떤 그 좋아하는 몰두할 수 있는 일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 사이사이 약도 드시고, 어, 그리고 바깥바람도 좀 쐬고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진짜 요 근래 들어서 요 몇 년 사이에 진짜 어, 우울증부터 시작해서 뭐 무기력, 불안, 어, 모든 <laughs> 그런 것들을 다 겪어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음에 또 그럴까봐 또 되게 걱정되는 거 있죠. 왜냐면 제가 이렇게 몸이 아프면 진짜 집안이 다 난장판이 되고, 그거 때문에 제가 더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. 막. 그래서 어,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, 가족분들이 혹시 보신다면 주변에서 진짜 많이 도와주시고 이제 괜찮다고 아무 일 없다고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해주셔야지 좀, 음, 그 마음이 좀 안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막, 어, 왜, 왜 그러냐는 식으로 너는 너무 의지가 약해. 응? 네가 생각을 바꿔 먹어야 돼. 이런 식으로는 얘기하지 마세요. 왜냐면 이게 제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거든요. 정말 나는 정신을 차리고 싶은데 <laughs> 저도 정신력이 굉장히 세거든요. 나도 내 나름대로 정말 뭐 하고 싶고, 어, 막, 어, 일상생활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. 막, 어, 뭔가 자꾸 무서운, 무섭고 불안한 느낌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니까 자꾸 옆에서 재촉하지 마시고 좀 도와, 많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음, 그래야지 약도 먹고 또 옆에서 그렇게 병행을 해야지 빨리 이게 호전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지금 음, 되게 심각할 때, 심각한 불안 상태에서는 조금 벗어난 상태 같거든요. 제가 제 느낌에는. 그래도 지금은 약간은, 음, 약간 조여오는 느낌은 있어요. 불안한. 어, 뭔가 올 것 같은데, 뭔가 올 것 같은데, 그래도 괜찮을 거야, 괜찮을 거야, 이렇게 계속 생각하면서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저의 그 근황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냥 그리고 불안, 불안증, 불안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, 그리고 그, 그 가족분들, 그리고 같이 이제 공감해 주셨으면 해서 이런 영상을 올렸고요. 어, 다음에는 좀 더 <laughs> 어, 밝은 내용으로 다시 네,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